안녕하세요. 이천이십 년 삼월 이일 성령과 신부 생명수 여호와 하나님 말씀입니다. 만물 우주 천지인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고 영원 전부터 오늘과 영원까지 다스리시는 우주 만물 우리 모두의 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전 세계 만물 우주와 인류에 보내시는 여호와 하나님 생명수 은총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여호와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과 감사의 경배를 드립니다. 시편 오십 편 십오. 환난 날에 여호와 하나님 은혜를 부르라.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. 로마서 제육 장 이십일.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여호와 하나님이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재강림 은총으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시라. 만일 우리가 코로나로 전 세계 인류가 두려움과 경계심과 공포심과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여호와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남북 평화 자유광래 한나라 한바다 한하늘 한 땅 한민족 한마음 한세계 하나로 평화와 번영이 은총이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우리 모두 찬송하고 경배하면서 사랑이 은혜로 서로 손을 잡고 영생이 생명수 은혜를 주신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는 연합한 자도 전 세계 우주 인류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여 주신 여호와 하나님 은혜에 감사와 경배를 드립니다.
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. 시편 백삼십삼. 보라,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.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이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. 거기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우리 모두 영생이로다. 여호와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요, 처음과 마지막이요, 시작과 마침이라. 영원 전부터 오늘과 영원까지 전 세계 우주 만물 우리 모두 영생하는 사랑으로 천국 복음 말씀으로 세세무궁토록 여호와 하나님 사랑의 은총을 찬양하고 찬송할 수 있는 긍휼하심과 자비하심과 은혜의 사랑을 베풀어 주신 생명수 여호와 하나님께 영광, 영광, 영광을 드립니다. 여호와 하나님 만세! 여호와 하나님 고맙습니다. 여호와 하나님 우리 모두 사랑합니다.